설마 좋아요와 구독 아직도 안 하셨나요? 그래서 한번 지금부터 제가 좀 읽어 드릴 테니까 뭐응해드지 그 한번 먼저 들어보시고 쏘라 라에틱 저거만 내가 말고 드세요. 여러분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좀 집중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파 강우, 릭, 고 생건, 방법생 특별, 봄, 생산 trên thành bụng cá ngựa đực xuất hiện nếp nhăn rồi dần dần phát triển thành một chiếc túi lớn cá ngựa cái để trứng vào trong túi của cá ngựa đực trứng phát triển trong chiếc túi đó khi cá ngựa con đủ lớn cá ngựa bố bắt đầu sinh con 자 이제 그 결론적으로 말했을 때는 되게 생산하는 출산하는 방식이 엄청 독특하죠 이 해마가 자 먼저 go five 모모 하면 뭐모가 맞습니까? 원래는 정확히 얘기하면요, 원래 go f i 만 쓰면 안 되고 go five a 이라고 해가지고 a가 맞습니까로 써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그냥 뭐 책이니까 짧게 쓰려고 go five 모 이렇게 써놓은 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가어가 해마예요. 가가 생선이고 물고기고. 의어가 말이잖아요 그래서 말 물고기 다 해서 해마 어말 그대로 해마 느끼 라고 하면 수컷 이에요 수컷 해마는 겉에뭐할수 있다 승건 아, 아이를 낳을 수 있냐 강의 해마는 거품 팝팝 방법이 고요 승산 이라고 하면 생산 즉낙비에 매우 낙비에 특별한 생산 방식을 갖고 있어요 범뭐 생산 생산 하면 태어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출산을 하는, 모아 하면 원래 계절이에요. 그래서 출산하는 이 계절에 시기에, 젠, 타잉, 붐, 강어, 타잉, 붐, 원래 타잉이 원래 무슨 뜻을 갖고 있냐면 성벽, 성곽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몸이배예요 그래서 타잉, 붐 하면 이 배, 복벽이죠. 배, 이 벽, 벽 쪽에 강어, 해마의 배, 복벽 위에요. 어, 이라고 했으니까 수컷의 해마의 복벽 위에는 숫히 나타납니다. 냅냠 하면 주름이에요. 주름이 나타나요. 조이 그리고 나서 은은 서서히 파찌엔 하면 발전하다. 파찌엔타행무엇무엇으로 발전해요. 어~ 뭐 찍돌런 도이라고 얘기하면 주머니에요. 큰 주머니 모지약하면 여기선 주머니를 세는 단위가 될수 있고요. 한 개의 큰 주머니로 발전합니다. 까어 까이 그렇죠. 수컷 암컷 해마는요. 네. 증, c 는 ứ n 증하면 알이에요. 알을 낳아요와 a 어디 안에 좀두 고까 ngựa 득. 수컷 해마의두이 주머니 안에다가 아을낳습니다 증이 알은요바찌좀직 túi đó 발전 합니다. 그러니까 큰 달한 뜻이겠죠. 어디 안에서 집 도이 넣으니까 그 주머니 안에서. 키 강어 건 đủ l ớ 할때까 n g 건. 해마, 새끼 해마가, 노, 충분히, 런, 크면요. 강, 뭐, 아빠, 그, 해마는, 맞, 너, 뭐 하기 시작한다? 싱건 아이를 낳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 이, 제가 이 그림을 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그림을 먼저 볼게요. 너무 작네? 그림이 엄청 작네 보면, 이렇게. 오, 어, 되게 특이하죠? 보이시죠? 요렇게 해마든 해마는 이렇게 새끼를 요렇게 낳는데요 음. 어찌어찌 독특하다. 이걸 옛날에 아쿠아리움 가서 들었던 <laughs> 기억이 나요. 아쿠아리움 갔을 때 엄청 옛날에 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요렇게 새끼를 낳는다고 합니다. 자, 이거를 곳에 두 톤이 아려라면 조금 작게 한 다음에 음. 근데 chúng ta sẽ cùng xem t v n 지금부터 단어를 좀 볼게요. 자, 까, ᄂ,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이게 해, 마, 라고 했어요. 까가 물고기고, ᄂ,가 말이니까 해, 마,고요. 이거를 그냥 하이, 마, 라고 하기도 해요. 하이, 마, 이렇게 보시면 됐고요. 자, 보통 까이나, 까이는 어, 암컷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늑은 수컷이에요, 수컷. 까이, 음, ᄂ. 뭔가 이런 공동 생산, 좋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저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 만 <laughs> 공동 생산 좋은것 같아요. 자, 씽건 하면 아이를 낳다예요. 음, 왜냐면 씽은 정확히가 태어나다라는 뜻이에요. 아이가 태어나다. 어, 간역그 phương pháp p h ư ơ n g 방법. 씽산 하면 생산하다. rất đặc biệt 특별한 겨울 ローモー。 무어 하면 모어는 원래 계절이에요. 그래서 이제 생산하는 계절 어, 젠타입묵게요 얘는요. 가능하게 được xuất hiện 하다 나타나다. 뭐지? 도이른도이라고 하면 주머니 큰 주머니가 나타나요. 가능가 까대 이런 데가 원래 정확하게는 나타요. 네. 내꺼 네 그래서 아이를 나타. 어, 그래서 결국 지금 여기다 쓰는 것보다 위에 쓰는 게 낫겠네요. 생건이랑 내꺼는 네 조금 비슷해요. 조금 비슷한 게 아니라 비슷해요. <laughs> 아, 네, 내증 네, 증이 니까 알. 그 다음에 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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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어디 갔어? 금 지금, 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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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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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정책도 <뭔> 이렇기 때문에 루하고 형 루하면 뭐뭐하면 충분한 충분히 런 커요 그럼 <뭔> 강가 시작 <시작해요>. 시작하다 생건 <뭔> 종가이는요 <뭔> 어, 종은 어, 보통 그 종이에요 종자를 의미해가지고 좀 다른 의미로 쓰여요 그러니까 암컷 종자 이런 게 종이기 때문에 다른 의미 그렇죠 공동생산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해마, 한번 읽어볼게요. 가, ᄂ, 가, ᄂ. 하 마, 하이, 마. 그리고, 암, 컷은, 가이. 그 다음에, 수, 컷은, 늑. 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가, 늑, 가, 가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암, 컷, 암, 탁, 수, 탁, 뭐, 이런 거요그 다음에, 아이를 나타 싱, 건, 싱, 건, 대, 건, 대, 건. 방법은, 흉, 팝, 팝. 생산하다 싱산 생산, 싱산 생산. 특별한 낙비 đặc b 계절 모아 모아 그다음에 복벽 타잉 목 t h 나타나다 xuất hiện xuất hiện 주머니 뚜이, 뚜이 아르あ증증 증. 크거나 장성하는걸 phat 충분한 하면 do do 충분히 크다 하면 do l e n do l e n 이렇게 충분히 발전하다 do phát triển do p h t i ể n 뭐 이렇게 얘기할수 있어요. 그다음에 시작하다는 bắt đầu, bắt đ ầ 항상 어떤 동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bắt đ ầ 동사죠. 뭐 공부하기 시작했으면 bắt đầu p 이렇게 바로바로 바로 나와야 됩니다. 자, 이번에 여기서 이제 종사했고, nhao, loft 다 되셨으면 이제 같이 한번 좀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đi, 잠시만요 xíu một chút, 한번 좀 lại một chút. Chào, phúc rồi bọn Có phải cá ngựa đực có thể sinh con? Cá ngựa có phương pháp sinh sản rất đặc biệt. Vào mùa sinh sản, trên thành bụng cá ngựa đực xuất hiện nếp nhăn, rồi dần dần phát triển thành một chiếc túi lớn cá ngựa cái để trứng vào trong túi của cá ngựa đực, trứng phát triển trong chiếc túi đó. khi cá ngựa con đủ lớn, cá ngựa bố bắt đầu sinh con. ở phần đấy, bảo gì rồi, muốn gấp muốn gấp cái hộp này xíu rất kỳ trục này xíu. nếp nhăn, nếp nhem, rồi, rồi dần dần họ khi nếp nhám như chừm gì, các bạn thấy không? anti aging, làm cho trẻ hóa là cái gì? Chứ chừm là cái gì? Chứ chừm là cái gì? Chứ chừm là cái cá ngựa chừm là cái sinh Chứ chừm là cái gì? Chứ Sinh sáng, rất đặc biệt? Mùa sinh sáng trên thành cái gì? Chứ chừm là cái gì? Chứ chừm là cái gì? Chứ chừm là cái gì? Rồi dần dần phát triển thành một chiếc túi lớn Cá ngựa cái để trứng vào trong túi của cá ngựa đực Trứng phát triển trong chiếc túi đó Khi cá ngựa con đủ lớn Cá ngựa bố bắt đầu sinh con Ok, 마지막으로 좀 내용을 빨리 읽어드릴 테니까 집중을 해서 한번 내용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빨리 좀 읽어드릴게요 Có phải cá ngựa đực có thể sinh con? Cá ngựa có phương pháp sinh sản rất đặc biệt Vào mùa sinh sản Trên thành bụng cá ngựa đực xuất hiện nếp nhăn Rồi dần dần phát triển thành Một chiếc túi lớn Cá ngựa cái để trứng vào Trong túi của cá ngựa đực Trứng phát triển trong chiếc túi đó Khi cá ngựa con đủ lớn Cá ngựa bố bắt đầu sinh con Rồi okay, nếu chúng ta cho 이해되셨죠? 어, 제가 혹시 몰라서 지난번에 하나 하려고 했던 게 있었어요. 음, 그 이거예요. 오늘은 요거까지좀 보고 한번 빠르게 보고 그다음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요 초록색 말고요. 요 아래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볼게요. 어. 일단 어, 한번 들어 보세요, 여러분. 적대나 한번 n 냐 한번 들어 보세요. Vì sao nói bạch tuộc là d n g đổi màu của đại dương? Bạch tuộc là thầy phù thủy của giới động vật trong đại dương. Chúng còn được mệnh danh là rồng đổi màu của đại dương. Khi bị đe dọa, màu sắc cơ thể của chúng không ngừng biến đổi cho giống với uh, môi trường xung quanh, giúp chúng dễ lẩn trốn kẻ thù. Chả ý 내용이 khi đều như thế vì sao nói A là A đấy bố mô 맥도억 이라고 얘기하면 를 문어나 낙지 얘네들을 이제 맥도억 이라고 해요 저는 그냥 문어라고 할게요 왜 문어를 뭐라고 말한다? zong, roi, mao, guo, a i z n g 뒤에서 보면요 rai, z n g 하면 대양이에요 대양 그러니까 바다죠 이 대양의 zong 어, <놀람> 하면 용이고요 로 o i 하면 바꾸다 mao <놀람> 하면 색깔이죠 색깔을 바꾸는 용이라고 불리는 건가 바다의 색깔을 바꾸는 어, 용이라고 불리는 건가 자, 라이 문어는요. 더이 푸퇴의 고지 동물청 대양. 제좀 키울게요. 자, 푸러분트 푸퇴, 푸는 원래 바기예요. 그 더이는 선생님이죠. 그래서 더이 푸이라는 표현 자체가 뭐 약간 마귀 할아범, 마귀 할멈 요런 걸 더이 푸퇴이라고 얘기를 해요. 어, '즈의'는 어떤 세계예요, 세계. 그 동물 세계. 대 d ư ơ n 양이니까 바다. 바다속 동물 세계의 마귀 할아범. 이라고 불려요. 이라고 해요. 좀 그들은요, 건, 늑, 뭐뭐, 라고도, 늑, 맹장, 늑, 맹장 하면, 칭해집니다. 명칭해집니다. 이런 뜻이에요. 뭐라고도 칭해지냐면요, 중, 로이 마오, 고, 나 대양의 로이 마오, 색깔이 변하는 용이라고도 칭해져요. 키비, 레저아, 레는 어, 협박, 협박을 하는 거를, 위협을 하는 걸 레저아인데, 비, 내저하니까 위협을 당하는 거예요. 위협을 당했을 때, 마우삭 색상, 겉에 종, 종, 그들의 겉에 신체의 마우 색상은요, 컴, 응, 응은 멈추다. 컴, 응, 멈추지 않는다는 거, 멈추지 않는다는 것은 지속적으로 어떤 동작을 한다라는 표현인데요. 지속적으로 면도, 바뀝니다. 저, 모모, 저정하면 모모와 같게끔이에요. 저정, v o 모이증, 숭꽽�이, 주위의 모이증 환경과 정보의 같을 수 있게끔 저 정보에도 같은 말이에요. 같을 수 있게끔 변화합니다. 숲 도와줘요. 좀 그들이 뭐 하기 쉽게 런존 하면 숨다예요. 게도 저한테 숨기 쉬울 수 있게끔 계속해서 환경이랑 색깔이 똑같이 바뀐다라는 얘기가 돼요. 자, 되셨죠, 여러분? 어, 그래서 단어부터 먼저 볼게요. 러일라비라고 하면 고요 a 를 b 라고 말하다 이런 뜻이고요 mike dork 이거는 문어나 어, 낙지 를 얘기하는 쭈꾸미 에들다돼요 z o n 은 용이죠 lo mao 하면 색상을 바꾸다 zong 네. 하면 태양입니다 태양 대양, 바다

어, 정 ù n g đổi màu c 레 a đ 협을 당하다. 마 à 싹 색깔, 뭐 색상, 끝에, 신체 중컴 응 멈추지 않고. 그래서 컴응 동사 하면 지속적으로 뭐 뭐를 하다라는 뜻이고요. b i 변화하다. '저 정 o g i với 뭐 쓰든 안 쓰든가 상관없어요. 저는 giống với mùa mùa quá khắt ta cũng xinh thế của nó môi trường thanh đẹp xung quanh chú ý giúp tục tả chúng dễ mồm hoa kỳ sức kẻ dễ thương xa mà đi sức ta lần trốn xung tạp như 열다섯 개, 여기까지 열다섯 요개 도, 적. 보셨죠, 여러분? 여기서부터 중탄세럽드레이 여기서 여기까지 읽어보도록 할게요. A를 B라고 말하다라고 하면, 너의 A 라 B, 너의 A 라 B고요. 문어나 낙지는 백두억, 백두억, 백두억 적은요. 개도개 두, 개 두. 그렇죠. 그다음에 용은요. 종 비슷하죠. 오케이. Okay. 자, 그다음에 색상을 바꾸다 하면 돌 마우. đổi m 태양이나 바다를 나이 즈엉, d 이라고 하고요. 마귀를 푸트푸트 자, 동물 세계를 zới động vật, 자, 뭐 뭐라고 칭해지다? được mệnh danh là, được m ệ n 위협을 당하다 bị đe dọa bị đe 색깔은요 màu sắc 신체는 cơ t h 지속적으로 어떤 동작을 커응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지속적인 발전 우리 이런 표현 많이 쓰죠. 그럴 땐 좋다고 대놓고라 không n g 이렇게 보시면 돼요. không 입니다 그다음에 변화하다 biến đ ổ bố mó ta cho giống với cho giống với hoanh nhóm môi trường môi trường chú ý xung quanh xung quanh thục tá giúp giúp bố mó gì tá dễ gặp bố bóc kỹ rồi một thằng cao dễ ăn dễ ăn không bóc kỹ rồi không một thằng dễ học dễ học xung tá lẩn trốn lẩn trốn thì đọc hẳn ta. Cho mọi người hiểu rồi phải không? Chả ý đều chó. Thế là chúng ta sẽ cùng nhau đọc. Rồi tốt thật sĩ. Cả chị em bốn chút ít gọn được sĩ gắn đọc hết từ miền Bắc phục bộ Vì sao nói bạch tuộc là dòng đổi màu của đại dương? Bạch tuộc là thầy phù thủy của giới động vật trong đại dương. Chúng còn được mệnh danh là Rồng đổi màu của đại dương Khi bị đe dọa Màu sắc cơ thể chúng không ngừng biến đổi Cho giống với môi trường xung quanh Giúp chúng dễ lẩn trốn kẻ thù Ok lần này là miền Nam Ý bố này nó đảm bố được hả đắm bố kìa Đảm bố đố Vì sao nói bật, nói bật tục là rồng đổi màu của đại dương Bật tục là thầy phù thủy của giới động động vật trong đại dương chúng còn được mệnh danh là rồng đổi màu của đại dương khi bị đe dọa màu sắc cơ thể chúng không ngừng biến đổi cho giống với môi trường xung quanh giúp chúng dễ lẫn trốn kẻ thù. rồi cái này ông nghĩ thì bị đã gì cuối cùng, 마지막, mắt các bạn nhắm mắt lại, nhắm mắt lại, 눈을 좀 감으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내용을 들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좀 읽어드릴게요. Vì sao nói bạch tuộc là rồng đổi màu của đại dương? Bạch tuộc là thầy phù thủy của giới động vật trong đại dương. Chúng còn được mệnh danh là rồng đổi màu của đại dương. Khi bị đe dọa, màu sắc cơ thể chúng không ngừng biến đổi cho giống với môi trường xung quanh, giúp chúng dễ lần trốn kẻ thù. Yoroke, đi Cho nên là hôm nay chúng ta đã làm hai cái script. Rồi mà uống nữa 2 bài, hai bài chúng ta đã học hai bài. 두개 내용을 모두 다뤘습니다. 응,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내일 뵐게요. 마이너.